참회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이 봉착되어 올 때 믿음의 사람들이 어떤 생각에 거하여 그 환난의 때, 곤고한 때, 위기의 상황의 때를 잘 극복합니까? 잘 극복치 않으면 그 삶 가운데 참 답답하고 컬컬함이 계속될 겁니다. 그리고 문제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하면 전전긍긍하게 되고 더 깊어지면 삶의 의욕마저도 나락으로 떨어져서 심령이 답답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온전히 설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어려움들이 계속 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될 겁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가 믿음 생활하면서 어려움이 닥쳐왔습니다. 그런데 이 어려움, 시험의 문제, 시련의 문제를 어디서부터 추스려야 될지 참 복잡하고 답답합니다. 그때 그가 돌이켜보면서 모든 문제 원인을 자신에게서 찾고자 소원했죠. 그래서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탈출구가 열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고 저를 긍휼히 여기신다는 성령의 감동하심이 그에게 임했습니다. 여러분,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바로 이것이 최고의 우리를 안위하고 위로하고 힘을 얻게 하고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서 다시 한번 재기할 수 있는 놀라운 은총의 순간 아니겠습니까? 자, 1절 보세요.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자, 분명히 그랬죠. 괴로운 날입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은 좋은 날도 있지만 참 감당하기 힘겨운 시험의 때가 봉착해 올 때가 있죠. 그래서 성경에도 분명히 말씀하죠. 우리가 시험 당할 즈음에 하나님께서는 피할 길을 열어주신다.
믿음의 사람에 대한 기대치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을 저버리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새로운 탈출구를 허락하시고 그 상황 자체가 깊은 굴이 아니라 터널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는 거죠. 여러분, 깊은 굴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사면초가입니다. 앞으로 가는 듯 하지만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결국 끝까지 갔지만 다시금 뒤돌아서서 나와야 됩니다. 그러나 뒤돌아서서 나오기에는 너무 늦어버린 그런 참 어려운 상황이 맞닥뜨려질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터널이라고 하는 것은 시작점이 있으면 끝지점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확증해 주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기대감이 있고 소망이 있는 극란한 고통의 때를 우리가 터널과 같은 시대다. 이때는 반드시 지나간다. 이것도 지나가리라. 이렇게 우리가 표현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여서 자기 자신을 다시 한번 성찰하고 돌이켜봐서 회복의 기회를 삼게 되지 않습니까? 자, 오늘 시편 기자는 솔직했습니다. 어렵다는 것은 어려움으로 표현하되 그것이 낭망으로 끝나지 않고 절망감으로 끝나지 않고 자괴감마저 드는 우울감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맡기면서 돌파구를 찾고 새로운 출발 지점을 찾아서 뭔가 붙잡고 의지할 대상이 없을까 찾아보는데 하나님밖에 의지의 대상이 없다는 사실을 고백하고 알며 기억하고 감사하고 주 앞에 영광 돌리면서 정말 소스라치게 놀라고 힘겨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야, 어떻게 저런 상황에서 일어날 수 있겠는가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하고 주위 사람들로 하여금 야, 역시 다르구나 이런 칭찬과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는 것이죠. 자, 3절 보세요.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습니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버렸사오며 나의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참 얼마나 힘겨우면 이런 표현을 하겠습니까? 우리가 종종 살아가다 보면 이런 경험이 적지 않게 있습니다. 아, 나는 뭐 그런 고생을 맛보지도 않았고 어려움도 없었다고, 육신적인 질병의 고통도 또 여러 가지 질고의 내용도 마음에 답답하고 컬컬한 일도 부딪혀 오는 삶의 이 공식 가운데서 정말 극란한 역사, 그런 것은 내게는 전혀 없었다고 말한다면 사실은 거짓말이죠.
여러분 누구나 다 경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떤 때는 나만 홀로, 나만 이런 어려운 극난한 경우를 당한다고 생각하면서 자학하고요, 자책하고 이제는 인생 끝난 사람처럼 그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만, 그러나 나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어려움을 봉착했는데 이겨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적지 않게 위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을 만나서 대화를 나누고 삶의 그 사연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공통 분모격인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나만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야, 나만 인생 끝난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참 이웃 간에 서로 간에 보니까 어려움 없는 사람 없고 몸 안 아픈 사람 없고 문제 없는 사람 없고 다 있구나. 천사처럼 다니고 기부인 기공자처럼 다녀도 알고 보니까 한 가지 두 가지 이상씩 다 기도 제목이 있고 삶의 애환이 있구나라는 것을 참 우리가 솔직하게 고백해 봅니다만 다 그렇게 서로 이해하고 동료의식 속에서 함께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고난의 때가 있다는 거죠. 괴로운 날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 성경, 진리의 말씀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위로와 구원하심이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스스로 살아갈 힘이 있고 아무런 문제도 없다면 사실 우리 인생들이 하나님을 의지나 하겠습니까? 우리 사람들은 간사하고 연약한 인생들이어서 때로는 자기 힘으로 살아가는 듯 생각하면 하나님 떠나고 자기 마음대로 판단해버리고 결정하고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우리 인생들 아니겠습니까? 오늘 시편 기자는 자신의 어려움을 토로했습니다. 주님 앞에 내놓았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자신의 모습을 보니까 6절 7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6절 시작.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의 부엉이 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외로움의 극치입니다. 참 광야의 올빼미 같다고 했죠. 밤을 지새면서 울먹이면서 내 인생 왜 이렇게 됐냐고 참 그렇게 자기 자신을 보니까 그렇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7절에 나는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습니다. 그 누구도 위로해주는 사람 없고 내 편은 없고 다 원수들만 있고 대적자만 있으며 살아갈 여력도 힘도 없는 이런 상황을 어찌할꼬.
자, 어찌 해야 되겠습니까? 8절에 보세요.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하며 내게 대항하며 미칠 듯이 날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상이 되었습니다. 죄에 앉아서 울먹이면서 눈물 섞인 그 고통, 그 쓴잔을 마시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10절에 보세요. 주의 분노와 진노로 말미암음이라 주께서 나를 들어서 던지셨나이다. 자, 여러분, 우리가 탈출구를 찾고 새로운 시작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죄가를 내려놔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문제가 부딪히면 누구 탓하지 말고 또 누구 때문이라고 말하지 말고 또 기회주의적으로 어떤 가능성만 보고 자기 자신을 성찰하지는 못하는 그런 자가 되지 말고 어떤 문제나 어떤 상황에 부딪히든지 1번지가 바로 하나님 앞에 부복하는 것입니다. 주여, 내가 지은 죄 때문에, 주님, 내가 주님 앞에 불충한 것 때문에, 하나님이 모든 거 보니까 다 저 때문입니다. 저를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저 때문에 분노하셨죠. 진노하셨죠. 채찍막대기로 때리시는 거 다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 긍휼히 여기셔서 나를 회복하시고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나가면, 여러분, 바로 이런 사람이 현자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아버지 앞에 엎드리는 사람이 가장 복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102편에 고난당하는 자가 문제를 극복하는 지름길을 얻었는데, 주여 나를 용서하옵소서. 하나님의 분노를 사고 그 진노 앞에 거꾸러지는 자같이 되었사온데 나를 용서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긍휼히 여겨달라고. 자, 13절로 가봅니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서광 여명을 비춰주셨습니다. 그래, 내가 너의 모든 죄를 용서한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너와 동행하리라. 이런 주의 영흠이 들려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받고 힘을 얻는 때가 바로 그런 때입니다. 철저하게 눈물을 머금고 통곡하면서 기도했는데 어느 한순간 성령님이 임재하셔서 위로하시고 힘을 실어주는데 날개 돋친 듯이 훨훨 독수리 날개 치듯이 날아갈 것만 같아요. 이 반전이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보십시오. 15절에 이에 문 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내셨습니다. 바벨론 포로 때 한번 보세요. 일찍이 북이스라엘은 136년 전에 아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했고요. 남유다마저도 바벨론에 멸망당했는데 참 남북이 초토화가 되고 이제는 아무런 기대도 소망도 없습니다. 절망감이 봉착해와요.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영광 누리면서 소원을 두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죠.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다 베임을 당해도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이 땅의 씨, 그루터기, 이 생명의 씨, 거기에서 새순이 돋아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금 회복하리라. 그런 약속을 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사야서 말씀의 핵심적인 포인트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라와 또 모든 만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이라고 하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나타내 주시죠. 참 감사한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시대적인 위기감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라를 회복하시고 바벨론 포로에서 회복하시고 새 나라를 건설해 주시는 역사가 있다고 했는데 오늘 본문도 아주 흡사합니다. 16절에 그랬잖아요. 시온을 건설하시는 하나님. 초토화가 됐습니다. 황폐한 땅이 됐습니다. 그래서 맹수떼들이 우글거리는, 사람은 온데간데 없고 짐승들만, 맹수들만, 그것도 이를 갈면서 먹을 것을 찾는 참 황폐한 땅이 됐는데 하나님께서 다 새롭게 하시고 회복해 주시는 약속을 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포로된 지 바빌론 포로에서 70년 만에 회복이 되고 하나님께서 새 땅을 밟게 해주신 감격스러움을 경험하죠. 오늘 시편 기자가 17절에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셨다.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다. 여러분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습니까? 자, 이제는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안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는데 아무런 소망도 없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마땅히 심판받아 죽을 그런 위기감에 처했다는 것을 다 알았어요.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자백하고 회개하는 이 백성들을 위로하시고 새롭게 역사해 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했겠습니까?
20절에요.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우리가 종종 성경 가운데 참 기가 막히고 감격스러운 것은 하나님이 다 정해놓으셨어요. 심판밖에 없어요. 이젠 끝난 겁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돌이키셨다는, 새로운 회복과 위로하심과 긍휼히 여기셨다는 말씀을 받으면 그보다 더 감격스러운 거 없죠. 오늘 시편 기자가 그런 위로를 받았습니다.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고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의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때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바벨론이 그렇게 강대했는데 바벨론이 멸망합니다. 메대와 파사, 약소국가거든요. 사실은 힘도 없는 나라가 어느 한순간 세력을 떨치면서 나와가지고 메대와 파사가 연합해가지고 바벨론을 치는데 꼼짝 못하고 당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바벨론을 멸망시키기로 작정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가장 두려운 것은 하나님의 작정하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지부동이에요. 바꾸실 그런 기미가 보이지 않을 때가 참 두렵고 떨리는 거죠. 바벨론이 메대와 파사 연합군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이제 좀 지나다가 다시금 바사가 메대를 지배하고 그래서 통일 왕국을 건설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는 얼마 있지 않아서 또 헬라 제국이 등장하고 또 조금 지나니까 로마 제국이 등장하고 바로 그 로마 제국 시대에 예수님께서 오시지 않습니까? 이런 역사적인 상황을 성경 속에서는 아주 철저하게 분포하고 그래서 이 교훈적인 의미를 말씀해 주는데 오늘 시편 기자도 민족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서 여호와를 섬겼다고 그랬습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께서 세상을 통치하시고 지배하신다. 요즘도 주변 나라들이 어수선하고 전쟁이 계속 끊이지 않고 있잖아요. 무엇을 느낍니까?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주권적으로 지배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 이런 상황 속에서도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다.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어떤 동맹국을 의지하거나 뭐 정치, 경제, 문화, 사회, 과학 뭐 이런 저런 조건부적인 상황적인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배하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구나. 그래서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기고 나가는데 여러분 바로 이것이 소망 아니겠습니까? 자, 본문 보세요. 24절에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니이다.
어떻게 시편 기자가 하나님 중년에 데려가지 마세요. 우리가 종종 삶의 수완을 다 채워야 된다고 했을 때 그 수완은 평균 나이를 말합니다. 우리가 성경에 강건하면 7, 80이라고 했는데 80 전후에서 요즘 이제 100세 시대가 돼가지고 90, 100살 전후에서 이 평균적으로 장수하는 이 수명을 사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하죠. 중도에 30대, 40대 혹은 50대, 60대 중간쯤에 하나님 앞에 부름받는 것은 원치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원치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정한 그때 생명의 수완을 다 살아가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뭐 이 정도면 주님 앞에 부름받아 가야지 라고 생각할 만 그 즈음 오늘 시편 기자가 그런 기도를 했어요. 나의 중년의 날을 데려가지 마옵소서. 뜻하지 않게 어려움이 봉착했는데 끝장날 것만 같은데 하나님 앞에 그렇게 솔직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상황적으로 보면 아직 멀었지 않습니까? 저에게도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 안에 소망을 두고 이 중년의 때를 잘 벗어나서 믿음으로 승리하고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저에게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자, 26절에 보세요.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려면 바꾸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합니다. 여러분, 참 우리가 변화무쌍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기저기서 참 도처에 얼마나 많은 사건 사고가 나타납니까? 한시도 한순간도 우리가 눈을 뗄 수 없고 긴장을 풀 수 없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은 내일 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시편 102편에서 고난 중에도 하나님 바라보고 고난 중에도 지혜롭게도 자기의 죄를 되돌아보고 성찰하고 철저하게 회개하고 주여 주 안에서 새로워지길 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자세로 나갔더니 하나님께서 전화위복, 위기 가운데서도 새롭게 극복할 수 있는 소망을 주셨는데 오늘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1월 중반을 지나오면서 2024년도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만만치 않죠. 하루하루를 지나면서 예측 불허입니다. 그러나 소망이 있습니다. 무슨 소망인가요? 하나님께 맡기면 그때그때마다 피할 길을 주시고 또 위로하시며 함께 하시는데 오늘 하나님 앞에 맡기면서 소망 중에 승리하시고 응답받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오 주여 인도하시고 오 주여 셀란날라 시시리바바바발라니올라 시시
아버지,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셀란니올라 하나님의 셀란니올라 할라니올라 셀란니올라 시시리바바바발라니올라 시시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받아주시고 아버지여 아버지 하나님의 샤바라와 깰란니올라 시시르바 빨란니올라 할랄리라와 샬란니올라 시시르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주여 하나님의 샤바라와 깰란니올라 할랄리라와 샬란니올라 우리 시시르바 빠까마말라니올라 할랄리라와 샬란니올라 우리 시시르바 빠마말라니올라 우리 시시르바
권세, 권세, 권세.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샤바라와 깰란니올라 시시르바 빠빠빠빠말라니올라 우리 시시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성령의
성령의
오 주님 오 주여 셀라니올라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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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성령의,
하나님 하나님의
성령의, 성령으로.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어서 주님 은혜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평생 살아온
나바케마이
놀라운
나바케 나바케마케 할렐루야. 나바케마케 나바케마케 할렐루야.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나바케마케
주님 아버지
나의 생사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나의 생명
이 땅을 사는 모든 사람들의 신앙과 삶의 정체성이 하나님으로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예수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도우심으로
여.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여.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며.
여.